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21일 목요일 장 마감한 이후 오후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은 원화와 달러화 얼마큼 차이가 날까? 원화와 달러 어디에 투자를 하는 것이 좀 더 현명할까? 원화와 달러화 어디에 투자를 해야 수익률이 더 높을까? 또 원화와 달러화 어디에 투자를 하면 더 안전할까? 여러분 이런 매스컴 통해서 들은 거 많이 들었을 거예요. 국내에서도 자산가들, 그러니까 현금을 들고 있는 부자들, 자산가들이 원화를 들고 있지 않고 달러를 들고 있다는 그러한 매스컴에 많이들 들으셨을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원화든 달러든 똑같은 화폐입니다. 화폐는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 현금을 들고 있으면 안 돼요. 그 증거를 보여드리죠. 40년간 달러 환율의 변화입니다. 오래전에는 보통 600원대, 800원대에 있었어요. 1981년, 40년 전이죠. 그러면 지금 50세 되시는 분들 10살 때예요. 60세 되시는 분들 청년 20살 때입니다. 1981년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아예 태어나기 전에 684원이었었어요. 1달러. 그런데 40년이 지난 이후 현재 1176원이에요. 그러면 환율의 변화 몇 퍼센트가 변화가 되는지 보면 72% 상승했습니다. 40년간의 변화를 보면 1998년 IMF 때 가장 많이 달러가 강세였어요. 폭락을 됐죠. 우리 원화가 IMF 때. 그 다음이 미국 금융위기 때입니다. 2008년도. 미국의 금융위기가 일어났는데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폭락을 합니까? 항상 그랬어요. 우리나라의 직격탄 IMF 때는 더 많이 치솟았죠. 미국의 금융위기인데 오히려 우리나라 원화가 완전히 폭락을 했어요. 작년 코로나 때는 오히려 그때 비교를 해보면 약간 상승한 거죠. 그러니까 달러가 약간 강세였어요. IMF 때 위기 이후로는 1,000원 아래로 현재 내려오지 않는 상태예요. 앞으로도 1,100원 기준으로 지속적으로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40년 동안 보면 684원에서 1,176원으로 두 배가 채 못 올랐습니다. 그러면 달러에 투자한다 그러는데 달러에 투자는 S&P 500 지수나 나스닥 지수를 따라가는 ETF들 있죠. 그런 거에 투자하는 거하고 개념이 다릅니다.
IMF 때 치솟았을 때 그때 팔아야지 수익이 나죠. 미국 금융위기 때 원화가 폭락을 해요. 달러가 강세해요. 그때 팔아야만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 주식 투자하고 완전히 개념이 다릅니다. 그러면 똑같이 40년 동안에 주식을 한번 봅시다. S&P 500 지수, 나스닥 지수를 봅니다. S&P 500 지수를 보면 똑같이 이 ETF 있죠? SPY, VOO 똑같이 가는 것입니다. S&P 500 지수가 1981년도에 118.6. 야, 엄청나게 낮았었네. 118. 그런데 지금은 21년 4536. 무려 3724% 상승했어요. 배수로 따지면 38배예요. 그런데 달러는 두 배도 오르질 못했지 않습니까? 38배나 올랐습니다. 나스닥 당연히 더 많이 올랐죠. S&P 500보다. 1981년 40년 전에 191에서 지금은 15,121. 무려 3724%가 아니라 7779%, 78.8배, 79배, 80배 가까이 상승했어요. 80배. 그러니 모르는 사람들은 아무리 자산가라 그래도 원화보다 달러화가 더 안전하거든요. 또 위기 때 그 힘을 발휘하게 돼요. 그래서 달러를 들고 있어요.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똑같이 원화나 달러나 아무리 기축통화 좋다 그래도 현금은 들고 있게 되면 수익률이 거의 없어요. 오히려 화폐 가치가 떨어지게 되죠. 들고 있다가 IMF, 미국 금융위기, 앞으로 또 무슨 경제 위기가 왔을 때 원화가 폭락을 합니다. 달러 강세. 그때 팔았어야 수익이 나는 거죠. 그런데 주식은 이렇게 달러 상승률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꾸준히 우상향을 합니다. 그러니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달러를 들고 있는 게 아니라 QQQ를 들고 있었다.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SPY, VOO를 들고 있었다. 그러면 그 수익률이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달러 환율의 그 수익을 한번 봅시다. 1년 동안. 1년 동안 지금 꾸준히 올랐거든요. 특히 올 봄부터. 1년 전에 1134원에서 1177원, 3.7% 올랐습니다. 1년 동안. 꾸준히 상승을 해도 이 정도예요. 3.7% 많이 오른 거죠. 그래서 달러에 투자해서 수익을 올려요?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러나 주식은 엄청난 차이가 나요. 주식 1년 동안 우리 항상 확인했죠? 3.7% 이거의 10배가 오르지 않습니까? 37%가. S&P 500, 나스닥 지금 30% 이상씩 올랐습니다. 그런데 달러 꾸준히 오르고 있는데도 겨우 올라봤자 1년 전에 1134원에서 1177원 3.7% 올랐어요. 5년으로 볼까요? 달러 환율이 5년 전에 1176원, 5년이 지난 지금 1177원 똑같네. 똑같죠? 그러니 5년 전에 달러를 들고 있는 것이 지금 현재 달러 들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 상태예요. 거기다가 5년 동안의 물가 상승을 생각해야 될 것 아닙니까? 5년 동안 물가 상승했으니까 오히려 환율은 똑같더라도 화폐의 가치는 떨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돈을 들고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또 앞으로 미국 연준 Fed가 앞으로 테이퍼링 시작합니다. 시중의 유동성이 줄어들게 되죠. 그만큼 비례적으로 달러의 가치가 지금보다 더 오르게 돼요. 금리를 올립니다. 미국에서. 금리가 올라가면 무슨 뜻입니까? 돈의 가치가 더 올라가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달러가 강세가 돼요. 국내 기업들도 지금 보면 수출해서 받는 달러, 원화로 환전하지 않고 금고에 쌓아두고 있어요. 원화보다 달러가 안전하거든요. 뉴스에 나온 거 보면 심상치 않다. 달러 모으는 기업들, 달러 예금 821억 달러, 역대급. 821억이면 약 100조 원이에요. 근데 그것이 기업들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개인도 가지고 있어요. 지난달 21년 9월까지 지난달 국내 기업과 개인이 보유한 달러 예금이 820억 달러를 넘어섰어요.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통계를 작성한 이후 역대적 규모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비율이 821억 달러 중에 기업이 654억 달러, 개인이 167억 달러, 약 4배 차이가 납니다. 기업이 아무래도 규모가 크죠. 수출하게 되면 다 달러를 또 받잖아요. 그것을 원화로 바꾸지 않고 금고에 달러로 쌓아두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그 수출로 벌어들인 그 안전자산 달러를 금고에 쌓아둔 결과예요. 제가 무엇을 말씀드리려고 하면 우리 힐링가족 여러분들은 바로 달러에 투자하고 있는 거예요. 달러와 똑같이 함께 가는 ETF에 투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달러를 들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달러의 가치를 그대로 반영이 되는 ETF에 투자하고 있는 그러한 가족들입니다. 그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도 코로나 문제로 해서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2월 달에 작년 2월 달부터 3월까지 약 한 달도 안 됐는데 22.5%가 하락을 했어요. 작년 2월 21일 51,935원. 그런데 작년 3월 13일 40,255원으로 22.5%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가는 QQQ는 더 많이 떨어졌어요. 2월 14일 날 234달러에서 3월 20일 170달러로 무려 27.3% 하락했어요. 그러면 똑같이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건데 5% 하락 차이가 나요. 5% 하락이면 큰 것입니다. 대신 달러에 대한 그 혜택을 본 것 아닙니까? 그때 되면 IMF 때나 미국 금융위기 때보다는 덜 했지만 코로나 때 당연히 원화가 하락을 하고 달러가 강세가, 위기가 되면 달러가 강세가 되거든요, 항상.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도 무슨 금융위기가 오게 되면 우리는 달러하고 연관되어 있는 그러한 종목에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그 혜택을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원화로 투자하게 되면 경제적 위기가 오죠. 30%, 40% 그대로 폭락을 해요, 주가가. 그러나 현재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나스닥 지수, S&P 500 지수, 또 미국의 tech top 10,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러한 종목에 투자하게 되면 30%, 40% 하락이 아니라 달러 강세 때문에 30% 떨어질 것이 20%, 22%, 40% 떨어질 것이 30%만 떨어지게 되고, 그러니 얼만큼 안전장치가 돼 있냐, 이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을 들고 있으면 원화든 달러든 똑같아요. 화폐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자산가들, 돈이 많은 사람도 모르고 그것을 달러를 들고만 있는 것입니다. 달러를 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안전한 S&P 500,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고 시가총액 가장 큰 것 SPY 아닙니까? 시가총액이 가장 큰 것은 다 SPY, S&P 500 지수를 따라가는 ETF에 다 몰려 있어요. VOO. 그 1, 2, 3, 4등 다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그것을 종목을 들고 있는 것이 훨씬 유리한 것입니다. 그것을 제가 이 영상 처음에 40년 동안의 달러 환율 변화, S&P 500 지수, 나스닥 지수의 변화를 설명을 드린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 힐링가족 여러분들은 경제 위기가 와도 그만큼 충격 완화 장치가 돼 있는 달러에 연동돼 있는 ETF에 그러한 종목에 투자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힐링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